잘 그린 그림은 무엇일까요? 그림엔 정답이 없다지만 많은 사람들이 보통 똑같이 그린 그림을 잘 그린 그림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똑같이 그린 그림은 잘 그린 그림이 맞기도 하고요. 저도 형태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똑같이 그리는 것에 대한 가치를 꽤 중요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똑같이 그린 그림은 좋은 그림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좋은 그림은 똑같이 그린 그림이다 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각자가 그림에서 추구하는 가치가 다르고 이러한 가치는 모두 존중받아야 하기 때문에 어떤 그림이 옳고 그르다를 단정짓기는 어렵지만 저는 사실 꽤 오랜 시간 동안 그림을 똑같이 그린 것에 대한 가치를 가장 높게 평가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최근에는 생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제 생각이 바뀌게 된 이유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그림을 꾸준히 그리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해줬던 이야기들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저를 예전부터 알고 계셨던 분들이나 제 인스타그램을 오래전부터 팔로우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그림에는 나름의 변천 과정이 있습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그림을 업로드하던 시기에는 색연필을 이용한 인물화를 주로 진행했습니다. 저는 인물화를 배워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정확한 형태와 색감을 구현하는 것을 중점적으로 연습하고 작업을 진행해왔습니다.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니 주변에서 잘 그린다, 똑같이 그렸다 등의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인물화를 그리는 것이 익숙해질 즈음에 똑같은 색감이 아닌 나만의 색감으로 색을 다양하게 연출해서 작업을 진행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형태는 똑같이 그리되 색감을 독특하게 사용하는 작업을 종종 진행하게 되었죠. 여기서 되게 의외의 상황을 마주하게 되었는데요. 똑같이 그렸을 때는 잘 그렸다, 똑같이 그렸다 등의 그림에 대한 평가와 같은 이야기를 들었던 반면에 색을 다양하게 혹은 창작으로 그린 그림에서는 느낌이 너무 좋다, 색감이 독특하고 이쁘다 등의 감상에 가까운 댓글이 달린 거죠. 저만의 개성이 그림에 들어가니 작업물로서의 가치를 조금 더 인정받고 제 그림을 감상해 주신다는 느낌을 받게 된 겁니다. 이후에 펜드로잉을 시작하게 되었고 이때도 단순히 똑같이 그린다는 느낌보다는 좀 더 개성이 묻어나올 수 있는 방식으로 작업을 시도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세로선을 이용한 작업을 진행하게 된 거고요. 꾸준히 작업을 하니 나름의 성과를 얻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림에 나만의 색과 개성을 녹이는 과정을 더했더니 오히려 더 재밌고 쉽게 더 좋은 결과를 얻어낸 거죠. 그렇게 꽤 오랜 시간 그림을 그리다 보니 최근에 제가 느낀 점은 좋은 그림이란 혹은 좋은 작업이란 것은 그림을 봤을 때 이건 어떤 작가의 작품이다 라고 떠올릴 수 있는 그림, 나만의 개성이 들어간 그림이 좋은 그림이라고 최근에 느낀 것 같아요. 물론 아직까지는 형태력에 대한 가치를 완전히 놓지 못했습니다. 사실 정확한 형태력에 대한 이해와 정확한 색의 구현에 대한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하게 응용해보고 적용해볼 수 있는 단계를 맞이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림을 학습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최근에는 좀 더 자유로운 방식의 드로잉을 해보고 싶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똑같이 그리는 과정에서 오는 피로감을 조금 느끼기도 했거든요. 이 피로감에 대한 이야기는 뭐 다음에 좀 더 자세히 다뤄보기로 하고요. 어쨌든 저는 모든 그림을 좋아하고 존중합니다. 독특한 색감과 방식의 창의적인 그림도 너무 좋아하고요. 정석적인 방법으로 그려낸 멋진 형태의 그림들도 너무 좋아합니다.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나만의 그림을 그리라는 겁니다. 내가 똑같이 그리는 그림을 그리고 싶다면 똑같이 그리는 과정을 연습해서 더 멋진 작업을 완성하셔도 되고요. 나만의 방법으로 그림을 그리고 싶다면 그렇게 그림을 그려나가면 되는 겁니다. 단지 저처럼 똑같이 그리는 것이 잘 그리는 것이다 라는 생각에 갇혀서 그림을 그릴 필요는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나만의 그림을 그려보세요. 분명 더 좋은 그림이, 내가 좋아하는 그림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좋은 그림은 무엇인가요? 또 내가 좋아하는 그림은 무엇인가요? 댓글을 통해서 같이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그림 그리다가 주무세요. 그럼.